네, 안녕하세요. 뉴맨 윤영록 실장입니다. 많은 분들께서요, 제 영상을 보시고요, 뉴맨 효과에 대해서 궁금해하세요. 어, 그리고도요, 실제 정말 많이 구매해 주시는데요. 어, 그래서 오늘은 뉴맨 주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 뉴맨 주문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뭐, 저랑 같이 전화나 카톡, 문자 상담을 통해서 직접 저에게 구매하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요새 온라인 주문 많이 하잖아요. 온라인 주문 결제창에서 바로 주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오늘은요, 온라인에서 직접 뉴맨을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다음 아래 온라인 뉴맨 결제창에서 주문하시면 되는데요. 네, 사이트 주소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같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온라인 주문 사이트에 들어오게 되면요. 네, 제일 먼저 강한 남자 프로젝트에서 뉴맨프로, 뭐 뉴맨 플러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어, 제품은 두 가지인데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뉴맨프로 제품에 대해서 상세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어, 뉴맨프로는 하루 다섯 시간 이상 착용하면 효과 보는데요. 특히 잠잘 때만큼은 꼭꼭 착용해 주세요. 어, 새벽에 강한 발기 일어나면서요. 그때 해면체랑 백막도 많이 이완되고 혈관도 많이 개선돼요. 그때 또 사이즈 많이 성장합니다. 네, 제품에 대한 상세 설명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특히 뉴맨프로는요, 크기가 작고 힘이 없으신 분들, 또 관계 도중 잘 시들고 또 관계 시간이 짧은 분들, 그리고 내 꽈추가 좀 더 커지고 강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또 오래 하고 싶은 분들 사용하면 정말 효과 많이 보는 제품이고요. 어, 뉴맨프로는요, 대한민국 최초로 발명 특허 받은 제품이에요. 어, 대한민국 유일한 특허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이렇게 이제 특허증이 나와 있고요. 네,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되어 있고, 아, 그 다음에 뉴맨프로 착용 전과 뉴맨프로 착용 후, 요 영상 한번 봐보시겠어요? 확실히 착용 전보다 뉴맨프로 착용 후가요, 혈액이 더 많이 유입되고요, 더 빠르게 들어오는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확실히 더 많은 혈액이 들어오기 때문에요, 발기가 더 강하고 단단하게 오래 유지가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요, 뉴맨프로를 효과 보기 위해서는요, 어, 본인한테 맞는 사이즈를 써야 됩니다. 우리 남자들 꽈추 크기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꽈추 크기 한번 재주셔야 되는데요. 발기 안 됐을 때예요. 평상시 발기 안 됐을 때 성기 제일 안쪽 음모 있는 부분 재주시면 되는데요. 줄자가 있으면 줄자로 삥 한 바퀴 감으면 되고요. 줄자 없어도 괜찮습니다. 어, 종이를 얇고 길게 자릅니다. 어, 얇게 자른 그 종이로 해서요, 발기 안 됐을 때 성기 제일 안쪽, 뿌리 쪽, 네, 그 부분을요, 종이로 삥 한 바퀴 어, 감쌉니다. 그럼 만나는 지점이 나오잖아요. 거기를 표시하셨다가 센티자에 이렇게 갖다 대보시면요, 뭐 구 센티미터다, 구 점 오다, 십 센티미터다, 평상시 둘레 사이즈 나오실 거예요. 그 사이즈가 여러분들 평상시 사이즈고 또 뉴맨 호스를 선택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뉴맨 프로는요, 일 호부터 해서 이십사 호까지 총 스물네 가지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요. 어, 만약에 내가 발기 전 둘레 사이즈가 뭐 구 점 오 센티미터다. 그러면 저희 거 십일 호 사이즈 선택하시면 되고요. 어, 내가 발기 전 둘레가, 어, 십일 센티미터가 나왔다. 그러면 십육 호 사이즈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우리 한국 남자들이요, 발기 전과 발기 후 둘레 차이가 약 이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는데요. 어, 내가 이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난다 그러면 평상시 사이즈로 해서 그 사이즈 호수 예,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내가 만약에 이 센티미터 이상 더 차이가 난다 그러면요, 한 치수나 두 치수 더 큰 사이즈로 선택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요렇게 내 사이즈 한번 알아봤고 이제 사이즈를 선택하셨잖아요. 그럼 맨 위에 올라가셔서 이제 여기서부터 직접 제품을 주문하면 되겠습니다. 어, 제품은 뉴맨 플러스와 뉴맨 프로 두 가지 있는데요. 어, 뉴맨 플러스는 이십팔만 원이고요. 테라헤르츠 뉴맨 프로는 삼십만 원입니다. 뉴맨 프로가요, 어, 테라헤르츠의 그 일조의 일조 번의 진동 파장이 있어서요, 혈액이 더 많이 유입되고요, 발기가 더 강하게 됩니다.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나온 제품이에요. 그래서 일단 뉴맨 프로 테라헤르츠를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아까 십 센티미터, 네, 십삼 호라고 그랬죠? 십삼 호 선택하시고 구매하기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주문하는 방법인데요. 어, 특별히 로그인 안 하셔도 되고요. 네, 회원 가입해서 하는 방법하고요, 비회원 구매하기로 있는데요. 네, 그냥 간단하게 비회원 구매하기로 가볼게요. 네, 이용 약관 동의하고 비회원 구매 개인정보, 예, 여기 동의하고요. 결제 진행하잖아요. 네, 이제 여기서 이제 상세 정보 적어주시면 됩니다. 어, 테라헤르츠 뉴맨 프로 십삼 호 선택했고요. 네, 이름. 어, 제 이름으로 할게요. 윤, 영, 록. 그 다음에 제 연락처 공일공 팔팔삼공 칠삼팔팔. 제 이메일 주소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받는 배송지, 받는 사람 당연히 저니까 윤영록. 그 다음에 우편번호 검색하고요. 어, 저희 회사 주소로 하겠습니다. 어, 서초구 양재동 팔십 다시 십이 번지. 네, 이렇게 화암빌딩 나오네요. 상세 주소 화암빌딩 삼 층 케이엔제이 뉴맨. 자, 다시 한번 연락처 적고요. 공일공 팔팔삼공 칠삼팔팔.
네, 이제 결제 정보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결제하는 방법은요, 신용체크카드가 있고요, 계좌이체, 가상계좌, 무통장 입금 있습니다. 가장 많이 해주시는 게요, 이 신용체크카드를 가장 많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무통장 입금이 있습니다. 어, 신용체크카드는 제 카드 정보를 넣어야 되니까 그냥 무통장 입금을 한번 해볼게요. 자, 무통장 입금 누르고, 네, 입금자는 당연히 저니까 제 이름 윤영록. 그 다음에 네, 저희 회사는 우리은행과 농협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우리은행 통장으로 케이엔지 뉴맨 입금하는 걸로 하고요. 네, 저희는 법인회사라서 현금영수증 의무적으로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이메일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 제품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십사 일간 사용해 보셨는데 효과가 없다, 만족 못한다 그러면요, 아무 조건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환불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무통장 입금을 하는 거기 때문에요, 다시 내가 환불하게 되면 어, 내 환불 계좌 통장을 적어줘야 되잖아요. 여기다가 환불 계좌 통장 적으시면 돼요. 네, 제 계좌번호, 네, 그냥 여기까지만 적고요. 네, 삼십만 원 결제하기 나오죠? 네, 결제 요청 완료. 결제 요청이 완료됐습니다. 네, 주문이 다 된 거예요. 어때요? 정말 쉽죠? 네, 이렇게 주문하시면은요, 어, 여러분들 주문하신 게 저희 회사에 이제 바로 접수가 돼요. 그래서 주문한 그 다음날 또는 늦어도 그 이튿날 제품을 바로 받아볼 수 있으세요. 네, 정말 쉽죠? 네, 이렇게 이제 주문하시면 되고요. 어, 당사 제품은요, 우체국 택배로 해서 안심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 네, 그래서 그 다음날이나 다다음날 여러분들 받으시고요. 착용 후 맞는 사이즈는요, 평상시 발기 전에는요, 어, 뉴맨프로가 좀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여유가 있고요. 발기가 되면 그 유입된 혈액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타이트하게 조여줍니다. 그러면서 귀두와 몸통이 팽창하고요, 힘줄이 살짝 나올 정도로 네, 강하게 펌핑이 됩니다. 이게 딱 맞는 사이즈입니다. 어, 만약 너무 많이 발기돼서요, 아프고 불편하다 그러면요, 사이즈 교환하셔야 되고요. 어, 그때는 저한테 바로 연락주세요. 어, 불편하지 않도록 바로 교환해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교환은요, 한 달 이내에는 무료로 다 교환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제품 수령 후요, 십사 일간 사용해 보셨는데 효과가 없다, 만족 못한다 그러면 아무 조건 없습니다. 저희는 다 그대로 환불해 드립니다. 사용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어, 효과는 정말 생각 이상으로 좋습니다.
네, 오늘은요, 이렇게 어, 뉴맨프로 온라인상으로 직접 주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같이 알아봤고요. 어, 만약에 제품 주문하는 데 있어서 좀 궁금한 게 있으시면요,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세요. 네, 여러분들께 뭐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고요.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